영문학 전공자에게 적합한 직업으로는 번역가, 콘텐츠 작가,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가 있습니다. 자신의 관심과 능력을 기반으로 전문성을 높여야 합니다. 승무원 직업의 장점으로는 다양한 나라 여행 기회와 높은 연봉 및 복지가 있으며, 단점으로는 불규칙적인 근무 시간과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항공기 객실 승무원을 준비하는 방법으로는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강화가 필수입니다. 비상상황 대응 교육과 다문화적 역량도 중요합니다. 영문학 전공자의 승무원 직업 커리어 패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뛰어난 영어 능력과 서비스 기술을 개발하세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승무원 준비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다문화 소통 능력을 강화하고 비상상황 대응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